이번 상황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포대 그린의 landing point가 좁은 되게 타이트한 지금 이런 상황인데요. 어, 보통 프로 선수들은 뭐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해요. 로브샷으로 뛰어서 런, 런이 적게 이렇게 홀에 접근할 것인가, 아니면 뭐 좀 로프트가 낮은 클럽을 선택해서 언덕을 가격해서 이렇게 힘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런으로 접, 홀에 접근하는 이런 bump and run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일단 우선은 로브샷을 먼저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헤드를 오픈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근데 오픈을 하는 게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범하기 쉬운 실수가 오픈을 한다 했을 때 오픈을 이렇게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손이 앞서 나가면서 오픈을 하게 되면 공이 shank가 이 힐 쪽에 맞아서 shank가 난다든지, 아니면 뭐 공이 이렇게 top이 맞아서 이렇게 찍 날아가는 그런 볼이 나온다든지. 그래서 그런 미스는 최악의 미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헤드를 오픈을 하더라도 이 리딩, 이쪽 리딩이 똑바로 목표 방향을 똑바로 본다고 생각하고 오픈을 하시는 게 좋아요. 스탠스는 기본 오픈, 스테, 오픈 스탠스가 되어야 돼요. 그 다음에 굉장히 높이가 낮은 게 아무래도 공을 띄우기 좋은 적합한 스탠스가 돼, 스탠스가 돼요. 그리고 로브샷은 위아래 몸에 위아래 움직임이 많으면 미스샷을 유발하, 유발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낮은 이런 스탠스에 이렇게 확실한 오픈을 <laughs> 유지해서 스윙하는 게 좋아요. 기본적인 궤도는 out in, in의 궤도인데요. 어, 근데 너무 오버해서 out in으로 하기보다는 그냥 항상 이 가슴과 채가 같이 움직이는 out in의 느낌. 그리고 백스윙을 시작할 때는 로브샷은 꽤 많은 코킹이 필요한데요. 코킹을 할 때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코킹을 많이 하세요. 이게 코킹이신 줄 아는데 로브샷 코킹은 달라요. 약간 장갑 이 찍찍이가 저를 바라본다는 생각으로 이런 느낌을 해주는데요. 뭐 비유를 하자면 오토바이 엑셀 이렇게 돌리듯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내 가슴을 바라보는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운스윙은 이렇게 넓게, 그러니까 임팩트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임팩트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운스윙에서.
그러니까 일종의 이걸 scooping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먼저 헤드가 보내지는 듯이 내려와서 여긴 거의 일직선이 되는, 배꼽 기준으로 일직선이 이루어진 다음에 나가는 거죠. 근데 체중이 들었다가 막 이렇게 친다든지 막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친다든지 절대 체중이 좌우로 너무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거의 중앙에 계속 체중은 유지한 채 이 모든 스윙이 이루어져야 돼요. 기본적으로 볼 위치는 왼발 뒤꿈치 아니면 왼발 엄지 쪽에 두는 게 아무래도 볼을 쉽게 띄울 수 있는 그런 조건인 것 같아요. 이 로브샷은 제일 중요한 게 헤드가 손보다 항상 늘 앞서 나가야 돼요. 절대 이렇게 손이 앞서 나가면 그냥 망하는 <laughs> 어프로치가 돼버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먼저 보내준다는, 부담스러울 정도로 뒤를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로브샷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약간 멋진 <laughs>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